말씀 할 때 우리가 기습해와고 일종의 좀 기습이야.
천구백구십오 년 현충일 아침 명동성당 안으로 경찰 병력이 소리 없이 깔렸다. 그는 교구청 식당에서 신부들과 아침을 먹고 있었다. 얼마 후에 성당 공터에서 고함과 집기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다. 열흘 전 불법 파업을 이유로 구속영장이 발부된 한국통신 노조 간부 여섯 명이 성당 공터에 천막을 치고 구속노조원 석방을 요구했다. 그는 노조의 주장에 온전히 동의하지는 않았다.
한국통신 문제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보았느냐 하는 질문은 내가 좀 구체적으로 답을 하기가 힘들고, 그런 시위나 뭘 하는데 언제든지 우리가 대화로서 문제 해결을 하려고 노력해 보고, 해도 해도 안 될 때 최후 수단으로 하는 것이 파업이라는 거. 그리고 그 그렇게 파업을 하면서도 이게 정말 국가 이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, 여기에 중점을 두고서 어, 좌우 그 판단을 좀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.
다만 그는 억압받는 이들이 성당에 찾아와 억울함을 호소하는 이상 교회는 이들의 말을 귀담아 듣고 또 이들을 보호해야 할 윤리적 의무가 있다고 여겼다.
추기경님, 경찰이 들어왔습니다. 노조원들이 모두 잡혔습니다.
좀 아쉽죠. 그렇게 그것으로서 어, 사람들이 성역이다 생각하는 것을 깨뜨렸으니까 아쉬운 감이 들죠.
김영삼 정부가 성역을 깨트린 지 팔 년이 지난 후에 그는 그때를 회고하며 아쉽다고 말했다. 하지만 구십오 년 당시 장덕필 주임 신부의 말을 빌려 전한 그의 감정은 이와는 사뭇 달랐다.
현 정부는 소외되고 핍박받는 사람들을 보호하는 사회적 완충지대인 성소를 유린했습니다. 추기경님도 이 점을 가장 마음 아파하며 심히 유감으로 생각합니다. 정부가 이천 년 동안 지켜온 교회 관습법을 침해한 것은 교회법과 국법이 서로 존중해야 할 책임을 저버린 것과 같습니다. 중재가 진행 중이던 이 시점에서 정부가 공권력을 투입한 것은 권력 남용일 뿐입니다.
청와대는 문민정부 하에서 어떠한 성역도 용납할 수 없다고 발표했다. 민자당도 법 앞에 어떤 종교시설도 결코 성역이 될 수 없다고 거들었다. 국무회의에서 총리 이홍구가 법의 권위는 절대적으로 지켜져야 한다는 게 정부의 입장이라고 말했다. 언론도 이들의 말을 받았었다. 그는 그를 찾는 기자들을 만나지 않았다. 그는 유월 십일일 삼위일체 대축일 미사를 집전했다.
명동성당이 성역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고자 한 교회와 민주주의를 지켜나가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의 양심의 바탕을 둔 도덕적 힘이 있습니다. 이 도덕적 힘이 생겨나기까지 많은 시련과 고통이 있었습니다. 정부가 침해한 것은 명동성당이라는 물리적 공간만이 아닙니다. 시련과 고통을 감내하며 지켜온 도덕적 힘, 그것을 정부는 짓밟았습니다. 더욱 비애를 느끼는 것은 이 도덕적 힘의 결집에서 이른바 문민정부가 탄생했기 때문입니다. 이 존엄한 도덕적 힘을 또 양심을 정부는 힘으로 유린했습니다. 저는 정부와 교회 사이의 갈등 관계가 더 악화되거나 오래 지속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. 이는 정부가 어떻게 이 문제에 대처하는가에 전적으로 달렸습니다. 저희는 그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 모두는 하느님의 은총과 지혜가 우리 교회 지도자들을 또 우리 정부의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이들을 밝혀주길 기도해 주십시오.
그는 정부의 공개 사과를 요구했다. 이를 마중물 삼아 정부와의 갈등을 해소하고 십삼 일 예정된 성역 회복을 위한 시국미사를 취소할 수 있길 바랐다.
그러니까 굉장히, 어, 사실 그런 시국미사가 되풀이되지 않기를 얼마나 바랬었겠어요. 바랐는데 그런 거 할 수밖에 없는, 어, 상황이 또 다시 벌어졌으니까 굉장히 마음으로 유감스럽게 생각하고, 어, 우리가 또, 어, 나라도 그렇지만은 또 우리 편에서도, 어, 정말 미-, 정말로 우리가 민주주의를, 어, 이룩한다는 거, 또 민주시민으로 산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, 이런 걸 아마 더 깊이 느꼈겠죠. 예.
정부는 그와 서울대교구가 요구한 공개 사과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.
정당한 법 집행에 대해 정부가 잘못을 인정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.
비서실장 한승수가 그를 찾았다. 그는 면담을 거절하고 비서신부를 통해 자신의 뜻을 전했다.
대통령 혹은 대통령의 의지를 대변할 수 있는 정부 관계자의 공개적이고 공식적인 사과가 이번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. 비공개 유감 표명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.
십삼 일 명동성당 정면에 긴 휘장과 성전을 침탈한 김영삼 정부는 사죄하라고 쓰인 현수막이 걸렸다. 전국 열다섯 개 교구에서 온 사제 칠백여 명과 신자와 시민 이만여 명이 모였다. 성당 앞마당과 가톨릭 회관 앞에 확성기와 대형 스크린을 설치했다. 오후 세 시 전국 성당에서 스물한 번의 조종이 울렸다.
김수환 추기경 선종 십 주년 특집 라디오 드라마 바보 김수환. 지금까지 원작 이충렬 작가, 아 김수환 추기경 일, 이 김영사, 제작 지원 가톨릭대학교 김수환 추기경 연구소, 재단법인 바보의 나눔, 학교법인 가톨릭학원, 제작의 가톨릭 평화방송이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소중한 방송 선교 후원금으로 제작됩니다.